네, 좋아하시는 분도 있으실 텐데요. 예. 저는 운동을 잘할까요, 못할까요? 예, 못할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저는 운동을 잘 못합니다. 특히 축구는 잘 못해요. 예. 열심히 뛰, 진짜 열심히 뛰거든요. 진짜 열심히 뛰어도 뒤에서 제 친구들이 뛰는 저를 보면서 항상 하는 얘기가 있습니다. 제발 열심히 뛰라고요. 예, 왜 걸어 다니냐고. 예, 전 진짜 열심히 뛰고 있는데 왜 걸어 다니냐고 맨날 구박을 합니다. 제발 좀 뛰어다니라고. 그래서 저는 어, 축구를 좋아합니다. 좋아해요. 근데 보는 거를 많이 좋아하고 하는 거는 잘 하진 않습니다. 왜냐하면 예, 제가 뛰면 다른 사람들이 더 힘들어하더라고요. 예, 막는 쪽은 등치가 커서 힘들고 같은 팀은 또 안 뛰어다니니까 힘들고, 예, 그래서 서로 간에 힘들 바에야 그냥 예, 저는 그냥 축구는 잘 안 하고 있는데 보는 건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월드컵 하게 되면 거리 응원도 많이 나갔었고, 그래서 같이 응원하고 보고 그런 것들 되게 좋아하는데 이번 월드컵도 이제 시작이 되었죠. 우리가 축구 경기를 본다고 한번 상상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이제 수요일 날 하죠. 수요일 날 이제 우리나라랑 러시아랑 게임을 하게 될 텐데, 우리가 축구를 볼 때에 지고 있을 때의 마음이 졸여집니다. 안타까움이 있고요. 아, 왜 저것밖에 못할까라는 그런 여러 가지 감정들이 뒤섞입니다. 그러다가 동점이 되고 또 이기고 그러면 우리가 흥분하게 되죠. 그 결과에 대해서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 한순간순간에 대해서 우리가 희비가 교차되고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감정과 많은 것들이 뒤죽박죽 이렇게 되고 있는 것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근데요, 우리가 같은 경기를 보더라도 생방송으로 우리가 지금 진행되고 있는 결과를 알지 못하는 그 게임을 볼 때의 그 수많은 감정이 느껴졌다면, 그걸 이미 본 게임, 그래서 우리가 이미 이긴 거를 알고 있는 그 게임을 재방송을 통해서 보게 될 때에는 어떠한 감정이 듭니까? 우리가 지고 있을 때, 우리가 어려움을 당하고 있을 때 그러한 감정들, 생방송으로 봤을 때, 아, 왜 저거밖에 못하지? 아, 우리가 지면 어떡하지라는 그 마음 졸이는 것들이 하나도 생기지 않죠. 이미 우리가 알고 있는 것, 우리가 이기고 있는 것을 알고 있으면서도 그것들에 대해서 하나하나 우리가 막 마음 졸여가면서 보지 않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끝에 이미 이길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끝에 이미 이길 것을 알고 있으니까 지금 조금 지고 있더라도, 지금 조금 어려운 가운데 있을지라도 끝에 이길 걸 알고 있으니까 그게 별다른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별다른 문제가 되지 않는다고요. 뭔가 잘하고 있을 때도 그렇게 우리가 생방송으로 보듯이 막 우리가 골을 넣었을 때도 많이 기쁘지 않아요. 왜냐하면 이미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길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긴다라는 그 결과를 알고 나서 그 경기를 볼 때에는 우리가 그 지고 있는 상황이나 우리가 이기고 있는 상황이나 별반 다름없이 그저 평안한 상태에서 조금은 지루하게끔 우리가 그 경기를 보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왜 이런 얘기를 하게 될까요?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 보면요, 십삼 절을 우리가 가장 힘있게 많이 위로가 되고 힘이 되는 말씀이죠. 많은 분들이 이미 암송하고 계시는 말씀인 줄로 압니다. 우리 십삼 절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아멘. 우리는 이미 이 구절이 우리에게 어떠한 의미가 있는지 잘 알고 있습니다. 이미 우리는 내게 능력 주시는 자가 누구인지 알고 있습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가 누구이십니까? 예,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는 이미 알고 있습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이것에 대해서 우리가 어떠한 토를 달지 않습니다. 예수님 안에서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다는 사실을 믿으십니까? 어떻게 그 사실을 우리가 믿을 수 있죠? 이미 예수님은 세상과 더불어 싸워서 어떻게 하신 분이십니까? 이기신 분이십니다. 이미 우리의 이 삶에서의 이 싸움은, 이 전쟁은 이긴 싸움인 줄 우리가 이미 믿습니다. 믿으십니까? 이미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인생은요, 이미 승리한 인생인 줄로 믿으시기를 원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세상을 이기셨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그 예수 그리스도 안에 살아가는 자들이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기심에 합하여서 우리 또한 저절로 이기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겁니다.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이미 우리가 끝에 이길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원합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요, 이 말씀을 우리는 때로 오해한다라는 것입니다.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이 말씀을 우리가 기도할 때에 주로 어느 때에 사용하십니까? 어느 때에 이 말씀을 주로 떠올리시나요? 우리가 이 말씀을 떠올리는 상황을 가만히 살펴보면요, 주로 우리가 힘들 때, 우리가 어려울 때, 아플 때, 지쳤을 때, 그때 이 말씀을 많이 붙잡습니다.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그래서 우리는 어느 것에 초점을 맞춥니까? 이 말씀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부분은 어느 부분입니까? 네. 네, 여기저기서 이렇게 했는데요. 그쵸? 주로 우리가 이것에 초점을 맞추는 건 할 수 있느니라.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이 할 수 있다라는 이 부분이 우리에게 힘이 된다는 것입니다. 내가 아무리 힘들지만, 내가 아무리 어렵지만, 내가 아무리 지쳐있고, 내가 아무리 아프지만, 그래도 내가 할 수 있다.
하나님이, 예수님이 나를 도와주신다. 내가 할 수 있다. 이 할 수 있다라는 것에서 우리가 많은 위로를 얻습니다. 그런데 이 부분이 오히려 우리를 함정에 빠뜨리기도 한다는 사실을 우리는 마찬가지로 기억해야 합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라는 것은 우리는 어떻게 생각하나요? 내가 아프지만 내가 나을 수 있다. 내가 어렵지만 내가 좋아질 수 있다. 내가 힘들지만 내가 더욱더 나아질 수 있다. 내가 즐거워질 수 있다. 내가 기뻐질 수 있다. 내가 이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다. 성공할 수 있다. 우리는 이것에 초점을 맞춘다라는 것입니다. 이 할 수 있다라는 부분이에요. 이것이 틀린 믿음이 아닙니다. 우리가 주 안에서 할 수 있음을 믿으시기를 원합니다. 확신 가운데 거하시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할 수 있다만 기억하면 잘못된 길로 나아갈 함정이 너무나도 커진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고요, 극복할 수 있고요, 나아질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요. 그렇지만 우리가 이 할 수 있다에만 초점을 맞출 것이 아니라 그 앞에 것을 함께 나 갖고 나아가야 합니다. 할 수 있느니라 바로 앞에 무엇이 쓰여 있습니까? 모든 것을. 무엇을 할 수 있다고요? 모든 것을. 모든 것을. 모든 것을 할 수 있음을 믿으시기를 원합니다. 이 모든 것에는 도대체 무엇이 들어갈까요? 우리가 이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라는 이 부분을 읽을 때마다 떠올리는 것은요, 아, 우리가 나을 수 있다, 우리가 나아질 수 있다, 우리가 이길 수 있다, 우리가 잘 될 수 있다, 회복할 수 있다, 이것을 많이 생각합니다. 근데 정말 이 모든 것, 이 모든 것이라는 이 범주 안에 회복, 나아짐, 이김, 승리, 기쁨, 평안, 이런 것들만 들어갑니까? 정말 모든 것 가운데는 그것만 들어갈까요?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 모든 것이라는 것을요, 제한합니다. 세상의 기준에서 봤을 때 좋은 것으로, 나에게 합당한 것으로, 내가 원하는 것으로, 내가 이루어졌으면 하는 것으로 제한시켜 버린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이렇게 힘들지만, 내가 이렇게 어렵지만, 내가 이렇게 부족하지만 모든 것을 할 수 있게 하시는 하나님이니까 내가 이것 가운데서도 더 나아지는 것으로, 내가 더 회복되는 것으로, 내가 원하는 그 방향대로 할 수 있음을 믿는 이 제한적인 믿음으로 우리를 가둬버린다라는 것입니다. 모든 것은요, 물론 우리가 지금까지 얘기했던 것들을 포함합니다. 그 안에는 회복도 있고요, 영광도 있고요, 기쁨도 있고요, 승리도 있습니다. 평안도 있습니다.
그렇지만요, 이 모든 것에서 무엇이 또 들어가 있습니까? 십이 절을 우리 함께 읽기를 원합니다. 십사 장 십이 절 우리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아멘. 무엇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무슨 단어가 나옵니까? 모든 일이라고 나옵니다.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그 십삼 절 앞에 십이 절에 모든 일이라고 나옵니다. 그 모든 일에는 무엇이 들어갑니까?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입니다. 우리가 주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라고 얘기했을 때 우리가 떠올리는 이미지들은 무엇입니까? 풍부함입니다. 배부름입니다. 풍족함입니다. 넘치는 은혜고요. 깊은 감사함이고요. 누가 봐도 잘 된 것 같다고 인정할 수 있을 만한 무엇인가의 업적이고 상급이고 그러한 영광의 자리를 우리는 떠올립니다. 그렇지만 동시에 이 모든 것 안에는 무엇이 들어갑니까? 배고픔이 들어갑니다. 궁핍이 들어갑니다. 비천함이 들어갑니다. 그렇다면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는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배부를 수 있습니다. 우리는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풍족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그와 동시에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배고플 수 있습니다. 우리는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궁핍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비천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슬플 수 있고, 능력 주시는 자 앞에서 아플 수 있고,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실패할 수 있습니다. 믿으십니까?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는요, 정말 그야말로 모든 것을 의미합니다. 내가 풍족할 수 있다면 비천할 수 있는 것입니다. 내가 배부를 수 있다면 내가 배고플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라면 내게 있는 것이 풍부함이든 비천함이든 배부름이든 배고픔이든 그것은 나에게 더 이상 아무것도 아닌 줄로 믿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의 마지막은 어떠합니까? 저 놀라운 영광스러운 하나님 나라에 있기 때문에 그러한 줄로 믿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질 것은 영원한 영광이고 영원한 기쁨이고 영원한 평안인 줄로 믿습니다. 잠시 잠깐 우리가 이 땅 가운데서 배고픈 것, 궁핍한 것, 비천한 것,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라면, 내게 생명 주신 자 안에서라면, 내게 구원을 허락하여 주신 그분 안에서라면 우리가 마땅히 배고플 수 있고 궁핍할 수 있고 비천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근데 재미난 것은 이것입니다. 십이 절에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요, 이 비천에 처하다, 풍부에 처하다, 이것은요, 능동적인 의지로 이루어진 것이 아닙니다. 내가 주님 안에서 비천에 내가 내 의지대로 비천할 수 있고 내 의지대로 풍부할 수 있습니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 비천에 처하다, 풍부에 처하다는 수동태로 되어 있습니다. 수동태로 되어 있다는 건 무엇입니까? 그렇게 하게 되다라는 것입니다. 내 의지와 상관없이, 내 의도와 상관없이 그렇게 하게 되어지는 것이 수동태입니다. 그렇다면 이것을 다시 제대로 푼다면 나는 비천함을 당하게 될 줄도 알고 나는 풍부에 처하게, 처함을 당하게 될 줄도 안다는 것입니다. 나의 의지와 상관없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비천에 처하게 하실 수 있다라는 것이고 나를 풍부에 처할 수 있게 하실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나를 무조건 풍부한 곳으로, 배부른 곳으로만 인도하시지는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때로는 내가 비천할 수도 있고, 때로는 내가 배고플 수도 있고, 때로는 내가 궁핍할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나를 그렇게 인도하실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와 반대로 나를 풍부하게도 하실 수도 있고 배부르게 하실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누구에게 달린 것입니까? 예수 그리스도께 달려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 가운데 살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지 아니한다면 우리는 모든 것을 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이유는요, 나를 그렇게 인도하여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 가능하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것을 가능하게 할 수 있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십이 절 맨 마지막에 무엇이라고 얘기합니까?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일체의 비결을 배웠다, 이것도요 수동태로 되어집니다. 바울이요 이 글을 쓰면서요 내가 일체의 비결을 내 스스로 습득했다, 터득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다. 내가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아는 이유는, 내가 배부를 수도 있고 내가 배고플 수도 있는 이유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그렇게 가르쳤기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로 그렇게 배우게 하셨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비천의 놓임을 당할 수도 있고 내가 풍부의 놓임을 당할 수도 있고 모든 일, 배부름과 배고픔, 풍부와 궁핍에 처하게 될 수 있지만 그 가운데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가 어디에 무슨 상황 가운데 있든지 간에 나로 하여금 그것을 견딜 수 있는, 나로 하여금 그것을 감당할 수 있는 그 비결을 가르쳐 주셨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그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모든 것, 배고픔도 배부름도 궁핍도 풍부도 높음도 낮음도 슬픔도 기쁨도 실패도 성공도 다 할 수 있다라고 고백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고백이 여러분의 고백이 되기를 원합니다. 물론 우리는 성공하기를 원합니다. 기쁨이 있기를 원하고요. 풍성하기를 원합니다. 배고, 배부르기를 원합니다. 누가 어려웠기를 원하고 누가 배고프기를 원하겠습니까? 그렇지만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요, 지금 내가 당장 배부르느냐 배고프냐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지금 내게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느냐 없느냐입니다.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다면 지금의 배부름도 배고픔도 아무런 의미가 없어집니다. 왜요? 잠시 잠깐 사라질 것들이잖아요. 그것이 우리에게 끝없이 이어질 것들이 아니잖아요. 우리에게는 이미 약속되어 있잖아요. 무엇이요? 저 천국의 승리가요, 영원한 기쁨이요. 그렇다면 도대체 무엇 때문에 우리가 그렇게 발버둥 쳐야 할 이유가 있겠습니까? 무엇 때문에 우리가 그것들 하나하나 때문에 힘들어하며 지쳐하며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흔들려하며 살아가야 할 이유가 어디에 있겠습니까? 우리의 두 눈이 저 천국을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능력 주시는 자, 생명 주시는 자를 바라보시기를 원합니다. 그럴 때에 우리가 배고픔도 실패도 소망 없음도 견디며 그곳에 처할 줄 알게 되는 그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 은혜의 결과는 무엇입니까? 십일 절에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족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지금은 배고플지언정, 내가 지금은 궁핍할지언정, 내가 지금은 비천에 처해 있을지언정 내가 그곳에서 자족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나 스스로 만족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곳에서도 감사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성경에서요, 잘 될 때 감사라고 쓰여 있습니까?
성경에서요, 어떻게 쓰여 있습니까? 범사에 감사라고 쓰여 있습니다. 범사는 무엇입니까? 모든 일에 감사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풍족함으로 인하여 하나님께 감사하시기를 원합니다. 그와 동시에 여러분의 궁핍함으로 인하여 하나님께 감사하시기를 원합니다. 여러분의 그 놀라운 지혜로 하나님의 그 능력으로 감사하시기를 원하시고요. 그렇지만 때로는 하나님이 나의 기도에 들어주지 않는 것 같은 답답함과 갑갑함 가운데 처해 있을지라도 그곳에서도 하나님께 감사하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음에 감사하며 하나님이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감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그것이 주 안에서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자의 삶입니다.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과거에도 우리는 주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었고, 현재에도 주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고, 미래에도 내가 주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을 것이라는 그러한 과거와 현재와 미래에 상관없이 항상 내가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라는 그러한 의미입니다. 이것이요, 무엇이냐면요, 아, 그렇다고 우리가 어떠한 주님의 그 능력, 초월적인 자연을 뛰어넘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이 우리에게 주어져서 우리가 모든 일, 배고픔과 배부름과 풍부와 궁핍, 어떠한 것이 우리에게 찾아온다 할지라도 예수님이 뭔가 초월적인 능력으로 우리에게 부어주셔서 그것으로 인하여 우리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이러한 의미가 아닙니다. 여기서 얘기하고 있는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라는 것은요, 어떠한 환경에서도 내가 주님으로 인하여 기뻐하며 감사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어떠한 환경에서라도 내가 환경의 지배를 받지 않고 내 상황의 지배를 받지 않고 내가 지금 어렵지만 힘들지만 아프지만 내 상황이 예배에 도저히 나아갈 수 없는 상황이지만 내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기도 힘든 상황이지만 내 믿음이 연단받고 있고 시험받고 있고 내가 무너져 내릴 것 같은 상황이지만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내 입에 찬양이 나오지 못할 것 같은 상황이지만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내가 그것에 굴복하지 아니하고 내 의지를 다하여서 전에 나를 택하셨고 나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셨던, 나를 지금까지 돌보아 주셨던, 앞으로도 나를 그렇게 붙잡고 계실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지금 내가 그렇게 힘들고 아프지만 내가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기뻐하며 감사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왜요? 그 은혜의 하나님이, 그 사랑의 하나님이 나에게 천국을 주셨기 때문에요.
이것이 이 말씀에 감추어진 비밀입니다. 지금 내가 엄청나게 잘 되고 있지만, 내가 하는 일마다 성공하지만, 내가 기도하는 것마다 응답되어지지만, 내가 그 누가 보기에도 부러워할 만큼 잘 나가지만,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내가 교만하지 아니할 수 있는 이유는 그것이 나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이기 때문임을 알고 있기 때문에 그 가운데서 우리가 교만함으로 무너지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내게 지금 잘 되고 있음이, 내가 지금 잘 되고 있지 아니함이, 이것은 내게 지금 지나갈 일들이고 없어져 버릴 것들이고 흘러가 버릴 것들이지만, 영원히 없어지지 아니할, 흘러가지 아니할, 영원히 누릴 수 있는 저 천국을 이미 허락받았기 때문에 그것으로 인하여 늘 감사하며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우리 십삼 절을 함께 읽기를 원합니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아멘. 정말 모든 것을 하실 수 있으십니까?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기만 한다면 여러분 비천해도 상관없으십니까? 궁핍해도 상관없으십니까? 배고파도 상관없으십니까? 상관없다고 고백할 수 있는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내가 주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내가 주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이 단 한 구절의 말씀이 우리들의 인생의 걸음걸음이 절망하지 아니하며 낭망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군림하려 하지 아니하는 귀하고 귀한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길을 따라 걸어가기에 늘 새겨진 바 되고 힘이 되고 의지가 되는 그러한 이 한 구절의 말씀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우리 기도하기에 앞서서 지금 나의 상황은 어떠한지 먼저 떠올려 보시기를 원합니다. 나의 가정은 지금 평안한지 평안하지 아니한지, 내가 하는 일은 지금 잘 되는지 잘 되지 아니한지, 지금 내 마음은 기쁜지 기쁘지 아니한지, 하나님을 향한 내 사랑은 뜨거운지 식어버린 것인지, 가만히 떠올려 보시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이제 하나님께 고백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내 마음이 내 환경이 이와 같지만 이것이 내게 있어서 아무것도 아님을 고백합니다. 이미 세상을 이기신 주님 따라 내가 이기게 하신 주님, 내가 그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내가 이 어려움도 견딜 수 있습니다. 내가 이 아픔도 이겨낼 수 있습니다. 하나님, 내가 이 평안함도 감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내가 이 잘됨으로 인하여 교만하지 아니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내 이 기쁨의 근원이 하나님께 있음을 고백합니다. 내가 주 안에서 배부름도 배고픔도 궁핍도 풍부도 그 어디에 처한다 할지라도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환경의 지배를 받지 않는 그러한 믿음의 자녀로서 하나님, 나의 남은 일생들을 걸어가게 하시며 나의 자녀들을 가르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